이 프로그램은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지난 이천오 년 개관을 한 진천종박물관입니다. 이 진천종박물관은 우리나라의 종을 연구하고 또 수집 전시하는 것은 물론 한국 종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 설립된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한 종을 주제로 한 박물관입니다. 종박물관을 들어서자 그 규모를 알 수 없는 거대한 종이 박물관을 찾은 사람을 가장 먼저 맞이합니다.
여기 종을 보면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종이라고 하는데 어, 이 종 규모가 높이라든가 무게라든가 이런 게 어떻게 되나요?
궁금하시죠? <laughs> 가장 크다고 그래서 높이는 삼 미터 정도 조금 높, 높, 높고요.
네.
무게는 십팔 점 구 톤 정도 된다고 합니다.
성덕대왕 신종은 신라시대에 만들어진 범종으로 높이가 삼 점 칠오 미터고 종의 두께는 십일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에 이르며 무게는 십팔 점 구 톤에 이르는 우리나라 종 가운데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종입니다.
이 종이 흔히 말하는 에밀레 종이 맞죠?
네, 우리나라 국민들의 대부분이 성덕대왕신종보다 에밀레종을 먼저 떠오르죠. 에밀레종이 맞아요. 그리고 어린이들이 읽는 동화책에도 에밀레종이라고 나오죠. 그러면 왜 에밀레종이라고 알고 계세요?
어, 예전에 에밀레 종 하면 좀 이렇게 가슴 아픈 이야기가 좀 있잖아요. 뭐 아기에 관한 그게 사실인지 전해 내려오는 전례인지는 모르겠는데 예, 그렇게 알고 있죠.
맞았어요. 맞았어요. 네. 네네. 네네. 어, 예전부터 이 성덕대왕신종이 만들어질 때 아기를 시주받아서 넣었다. 그래서 종을 칠 때 그 아기가 엄마를 부르는 소리가 어, 에밀레, 에밀레 한다고 그래서 에밀레 종이라는 이야기를 갖고 있는데요. 이 종을 만든 목적이 어, 돌아가신 분 성덕왕의 명복을 빌기 위해서 만들어서, 또 우리나라 종은 범종이라고 그래서 사찰에 거는데 사찰은 살생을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주 작은 개미도 죽이지 말라고 하는데 하물며 종은 철로 만드는데 철을 녹여서 만드니까 천도씨가 넘, 넘는 펄펄 끓는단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천, 펄펄 끓는 쇳물에 그냥 똘망똘망하게 순진한 아기를 집어넣어서 만들 우리나라 민족 정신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성덕대왕 신종, 에밀레종, 또 봉덕사에 걸려있던 종이라 봉덕사 종이라고도 불리우는 성덕대왕 신종.
신라 경덕왕이 아버지인 성덕왕의 공덕을 널리 알리기 위해 종을 만들려 했으나 뜻을 이루지 못하고 그 뒤를 이어 혜공왕이 칠백칠십일 년에 완성을 하게 됩니다.
종신에 그려져 있는 요 부조상을 보시면 영구도에 여기를 한번 보세요. 이렇게 무릎을 이렇게 가지런히 모아서 두 손을 이렇게 모아서 뭘 들고 있죠.
이 성덕대왕 신종은 역사적 가치뿐만 아니라 예술적으로도 뛰어난 작품성을 가진 종입니다.
어, 궁금한데요. 왜 이 종 박물관이 진천에 있- 있게 되었는지.
진천에 원삼국 시대에 고대 철 생산 유적지가 있어요. 어, 그래서 그 종은 철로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 원삼국 시대 고대 철 생산 유적지랑 진천에 지금 종을 만드는 국가 중요 무형문화재 원광식 주철장님이 이 진천에서 종을 만들고 계세요.
코리안 벨이라는 학명이 있을 정도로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는 한국의 종. 그것은 한국의 종이 그만큼 독창적인 양식과 예술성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제작 방식에 있어서도 한국 종만 갖고 있는 과학적인 요소들로 인해 신비한 소리를 내는데, 한국 종의 소리는 영혼을 깨우는 소리, 세상을 밝히는 울림 등으로 칭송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을 만들기 시작한 삼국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각 시대별로 종마다 독특한 소리를 내는 것이 한국 종의 특징인데, 가장 먼저 통일신라시대의 종소리를 들어봅니다.
소리가 정말 나는데요?
그 다음 들어보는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일반적인 종의 종소리.
지금 통일신라 시대와 고려시대와 조선시대의 세 나라의 종소리를 지금 어떤지 체험해 보셨잖아요.
네, 네.
그런데 종소리가 다 같은가요?
아니요, 다 달라요.
다 달랐죠.
네. 통일신라 시대 종소리는 어, 좀 웅장하고 좀 맑은 소리고요. 어, 조선시대는 웅장하긴 하지만 좀 탁한 느낌이 났고, 또 고려시대 종소리는 어, 이렇게 좀 고음이라 그럴까요? 예.
통일신라 시대 종소리는 웅장하지만 조금 맑았어요. 그쵸? 조선시대는 좀 탁했고, 어, 고려시대는 좀 고음이 낮고, 어, 그 차이는 우리나라 종에만 있는 특징이 있어요. 제가 아까 저기 명칭에서 설명드린 위에 용 옆에 있는 음통이 종의 몸하고 구멍이 뻥 뚫렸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그 소리가 음통이 하는 역할이 피-, 종소리와 관련된 필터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통일신라 시대 종소리는 음통이 종의 몸하고 다 연결되어 있어서 구멍이 빵 뚫려서 종소리의 필터 역할을 다 했어요.
근데 조선시대는 음통이 구멍이 막혔어요. 그래서 음통이 뚫리지 않아서 나쁜 종소리가 빨리 빠져나가야 되는데 빠져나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같이 섞여서 들렸어요. 그리고 고려시대도 음통이 뻥 뚫려서 있는데 종을 크기를 비교해 보시면 고려시대는 불교가 전국으로 확 확산되면서 절이 굉장히 방방곡곡에 많이 생겼으니까 그만큼 종을 많이 만들어서 걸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종을 작고 얇게 만들어서 높은 고음을 내는.
종의 종소리를 가장 크게 좌우하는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특히 종의 상부에 위치한 음통의 유무에 따라 종의 소리가 가장 크게 영향을 받게 됩니다. 신라시대의 종에는 이런 음통 구조를 만들어 놓은 반면 조선시대의 종에는 이 같은 음통 구조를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종소리가 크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사찰에서 불교 의식을 행할 때 사용된 목어, 법고, 운판과 함께 네 가지의 성구 가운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온 범종. 이 범종은 지옥에서 고통을 받는 지옥 중생들을 구제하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아까 성덕대왕 신종은 여기 종의 종신, 종의 몸에 보면은 음, 열매가 이게 종의 몸에 이렇게 납작하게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열매가 이렇게 돌출되어 있어서 어, 이렇게 종의 몸하고 일치되어 있는 거 보시죠? 그리고 저기 상대 부분 같은 데 보시면 저런 무늬들이 굉장히 아름답고요. 저기 음통도 보시면 굉장히 아름다운 무늬가 조각되어 있어서
이 상원사종은 종의 상부에 장식된 연례 구조가 돌출돼 있고 종신에 부조된 부조상 역시 악기를 연주하는 신선을 부조해 놓아 종의 아름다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통일신라시대 종의 특징은 주악천인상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두 명이 그려져 있는 게 통일신라시대 종의 특징인데.
사찰에서 불교 의식을 할 때 사용하는 범종. 우리나라의 범종은 단순히 불교 의식을 치를 때 쓰는 성구만이 아니라 예술성이 가미된 우리의 중요한 문화 자산이 아닐 수 없습니다.